자, venerate. 배를 존경하는 사람이 앞에 지나가는데 배를 쑥 내밀고 있으면 안 되죠. 배를 넣어야겠죠. 안쪽으로. Venerate, revere. Revere, venerate. 다 respect야. 존경하답니다. 그래서 venerate, revere 꼭 알아주세요. Veneration, 존경입니다. 무엇에 대한? Common consent. 직역하면 공동의 찬성이죠. 공동의 찬성. 그치? Accord라는 것도 어, 이 단어 설명할 게 많은데 공동의 찬성이라는 게 그러면 판사에게 공동의 찬성인 판사에게 accord한 공동의 찬성, 파, 미안해. 아, 이게 common consent가 accord한 거예요. 뭔 말일까, 이가? Accord가 무슨 뜻이에요? 어? 자, 요거 정리해 줄게요. 좀 어려울 수 있어. Accord. Accord A to B라고 쓰세요. To를 씁니다. Accord A to B. B에게 A를 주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B에게 A를 주다. 이 collocation 좀 알아두세요. Confer 다음에는 A on B를 씁니다. On을 써요. Bestow 다음에도 A on B를 씁니다. B에게 A를 주다야. 됐죠? Present 다음에는 B with A를 씁니다. B에게 A를 주다야. 여기까지 됐죠? 이제 accord가 좀 어려워. 그런데 여기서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쓸게. Accord가 with를 쓰면은 일치하다. 어디 어디에 부합하다. 일치하다야. 부합하다, 일치하다. Confer 다음에 with를 쓰면 뭐뭐와 협의하다야. 협의하다. Consult with야.
Consult with. Consult가 타동사로 쓰이면 상담하다. 그러니까 아예 지금 내가 쓴 걸 그림처럼 외우세요. 음. 자, 그러면 여기서 accord는 어떻게 해석할까요? 수여하다, 주다라고 읽어야 되는 거야. 왜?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잖아. 그럼 여기 목적어가 지금 to를 쓰고 있죠. 그러면 accord B고 얘가 A가 되는 거죠. 그쵸? Accord A to B에서 B에게 A를 주다인데 A가 앞으로 나간 거잖아요. 관계대명사로 연결이 되면서. 그치? 그래서 요 이런 것들은 해석 잘해야 돼. 그러니까 common assent, 공동의 찬성. 이 판사에게 뭘 줬을까? 존중이라는 걸 준 거야. 됐죠? 판사에게 일반적으로 준 거야. 공동의 찬성이라는 것이 판사에게 존경을 준 거예요. 일단 이건 읽을 줄은 알아야 되니까. 근데 그러한 veneration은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냐면, 어디에 근거하고 있냐면, shake가 흔들다잖아. 그쵸? Shake가 흔들다죠. 그 shakeable 하면 흔들리는 거니까 shaky, 이게 shaky가 불안정한이죠. 흔들리는 거는 불안정하는 거잖아. 어, 그래서 요것도 시험 문제 잘 나와요. 그러니까 unshakable에도 불안정한 거죠. 흔들, 아, 미안해. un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는 거네. 그쵸? 자, 이러한 존경은 어디에 근거하냐면 흔들리지 않는 신념에 근거한대요. 그의 integrity, 진실함, 성실함. Integrity가 얘도 중요한 말이네. 어, 나뉘지 않는, 나뉘지 않은, 그러니까 쪼개지고 나뉘지 않은 온전한 상태를 integrity라고 합니다. 또는 진실, 진실성, 성실, 성실성이란 뜻도 있어요. 그의 어떤 진실되고 성실하고 온전한 그런 어, 마음, 그의 integrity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기반을 두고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판사가 존경을 얻는 전제가 뭐야?
청렴함이죠. Integrity겠죠. 진실함, 성실함이겠죠. 청렴하니까 뭐 받는 거야? A는 is based on이잖아. A는 B에 기반을 두고 있다면 얘가 뭐야? 결과고 얘가 원인이잖아요. Integrity, 청렴하니까 존경을 받는 거예요. 자, 요까지 어느 정도 됐죠? 어, 흔들리지 않는 신념인데 어디에서 이 신념이야? 청렴함에서. 그러니까 인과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어, integrity하고 이렇게 해서 화살표 연결할게요. 인과관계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글이 복잡하면 인과로 읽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청렴하면 존경을 받습니다. 자, 이 말이 어려우니까 뭐 한 거야? If 예시를 주는 거죠. 자, 예시는 간단해요. If가 나오면 무슨 논리? 순차 논리야. 간단해. 여기가 플러스면 플러스로 떨어져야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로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자, 사례가 나왔습니다. If. 자, 심지어 의심, 그가, 그는 판사겠죠? 의심받는다. 빨간 색깔 들어가야죠. Changing signal이잖아. 의심받는다라는 얘기는 뭐야? 신뢰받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changing signal 아이씨란 말이야. 자, 심지어 의심받습니다. Of 결합장치 열려있는 거에 대해서 의심을 받아요. 어디에 열려있는 거야? Bribe가 bribe가 뭐죠? 뇌물이죠. 그쵸? Bride가 뭐야? 신부죠. 우리 상민이가 결혼을 합니다. 신혼부부야. 신부하고 공터에 산책을 나갔어요. 아, 근데 깡패들이 있네. 그럼 어떻게 할 거야? 튀어. 그러면은 신부는 잡히잖아. 그래서 신부를 줍니다. 뇌물로 줘요. 그리고 뒤돌아서서 도망갑니다. 아, 쓰레기네요. 그죠? 다음에 neither 빨간 색깔 들어가야죠. 너 빨간 색깔 들어가고요. 지금 요렇게 해갖고 씨투죠. 씨투는 P를 유발하겠죠. 자, 무슨 얘기냐면 suspect라는 changing signal이 있고 다음에 니, neither A nor B면 A도 아니고 B도 아니다라는 changing signal이잖아. 그 이 두 개가 changing signal 두 개면 paraphrasing 하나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됐습니까? 어. 자, 그러면 뇌물에 열려 있다고 의심받는다면 그의 learning은 학문도 그리고 그의 총명함도 그에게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얻지 못한다라고 읽어야겠네. Neither A nor B니까 뭘 얻지 못할까요? 자, 지금 의심받는 거야. 조금 어려우니까. 뇌물에 열려 있는 거는 뭐하고 반대말이에요? Integrity하고의 반대말이죠. 그쵸? 의심받는다면 그의, 그가 배운 지식이라든지 아니면 그의 총명함은 어떻게 될까요? 잘 모르면 얘가 뭔지만 찾아가면 돼요. 그, 그의 학습과 그의 brilliant는 또 뭘까? 얘는 뭘까요? 뭐 공동으로 생각하는 도, 공동의 창성이겠죠. 공동의 창성. 이런 것들은 얻지 못하겠죠. 그에게 뭘 얻지 못해요? 결과를 얻지 못하겠죠. 그 결과가 뭐야? Veneration이잖아. 아, 이거 너무 내가 복잡하게 설명했나? 다시 할 수가 없고. 그냥 뭐 씨투는 P를 유발하니까, 그치? 어, veneration을 얻지 못한다라는 얘기고, 지금 내가 최대한 그 문맥으로 풀면은 좀 쉽게 풀 수 있는데, 최대한 패턴에 가깝게 풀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엉키는 부분도 있긴 한데, 그냥 잘 따라오고 계속 뒷문장을 읽으면서 뒷문장이 앞문장과 무엇과 같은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정답은 A번인데, 자, 지우고 가볼게. 좀 더 편하게 풀어볼게요. 자, changing signal이 있어요. Changing signal이 있어요. 그쵸? 맞죠? 그러면 요 두, 요, 이거 두 개를 빼볼게. 빼고 읽어볼게요. 됐습니까? 그러면 뇌물 수수 혐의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 어? 이것도 빼버리고 뇌물 수수 혐의가 없다면, 의심받지 않는다면 그러면 존경을 받겠죠. 존경을 얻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더 어려워졌어? 더 어려워졌어요? 어. 자, 정답은 A번이고요. 음. 순차 논리로 또 풀어볼게요. 순, 의심을 받아요. 마이너스면 여기서부터는 마이너스로 떨어져야 돼요. 그죠? 마이너스로 떨어져야 순차 논리기 때문에. 그런데 neither가 부정어가 있잖아. 그쵸? 부정어가 있잖아. 그럼 여기는 플러스로 떨어져야겠죠. 그치? 그런데 보기를 보니까 다 플러스 말이야. 그래서 해석해야 돼요. 어, 해석해야 돼. 처음 논리처럼 해석을 해야 됩니다. 뇌물에, 뇌물에 열려 있다라는 얘기는 integrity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공, 그의 학습이나 그의 brilliant는 common consent겠죠. 계속 맞춰가야 돼. 그리고 veneration을 얻지 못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좀 어려웠습니다. 됐나?